블루투스 헤드셋 한번 가볼까? 저거 왠지 두세 번 치면 나올 것 같은데. 아, 디테일이 안 맞춰지는데. 전자담배 많이 밀어내야 돼. 어, 뭐가?
어?
아, 공기가. 전자담배는 많이 남았어. 내가 봤을 때는 한 삼만 원 각인데.
편의점 속에
와, 다 싹쓸이 것 같아. 와.
오늘은 싹쓸이 한 땀포.
두두두두. 아이씨, 맞추기 힘드노. 그냥 밑에, 밑에 면도기 아까 위에 거 좀 힘든 것 같은데. 밑에 면도기 가보자. 자, 아, 한 칸 더 가야 될 것 같은데. 됐다. 가보자. 소나이퍼. 아! 어! 음. 근데 두 발 나갈 게 좋다. 자, 소나이퍼. 자, 저게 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방송 대상의 소희짱 좀 눌러주시고, 뽑기는 유튜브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뭐야? 총 안 나갔지 방금?
나왔어요. 저게 저기 아주 그 표정 표적 그 걸려 있는 곳에 총알이 꼬린됐어요.
나갔어? 아, 그래? 어이씨, 안 나간 것 같은데. 주작 아닙니까 이거?
뽑기에서 뽑는 만큼 데이터 값은 더 나간다.
자, 한 번 더.
아 소희 아니 소희짱 데이터 켰어.
왔다! 왔다!
오! 오!
밀렸냐?
네.
아이씨, 많이 밀려야 되는데.
많이 밀렸다.
두 번 나왔다.
일 회각.
어? 뽑기 많이 해봤지. 자, 이번에 조금, 조금만 더 오른쪽 한번 가볼까?
표.
특공대!
오!
정확하다!
아, 장풍.
와! 와, 지금, 지금 간역이 조금 남았는데, 지금 일 회 남았어요.
장풍이나 마지막 일 회.
이거 일 회 맞추면 내가, 내가 될 것 같은데.
탕탕탕.
오! 과연. 왔다!
오!
와, 맞다, 맞다.
아!
아.
진짜 한 방인데, 이거. 야, 이거 진짜 한 방이다, 한 방.
아, 승질난다.
아, 천 원에 한번 뽑아볼까? 아이씨, 딱 천 원이면 될 것 같은데. 천짜리 없냐, 천짜리? 천, 자, 딱 천 원 있다. 거지 같은 천 원. 천 원에 뽑아보겠습니다. 거짓말처럼. 예. 자, 천 원으로. 어? 뭐고?
구겨졌다.
왜 이럽니까? 내 돈은 안 먹는다는 겁니까? 에이씨.
안 돼, 뽑아야 돼.
어?
뽑아야 돼.
충전기 안에 뭐 어.
이거 안 들어가노? 이거 왜 이러노, 이거, 천짜리.
집게가 콩이고.
됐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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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이거 너무 오랫동안 못 넣어가지고 감 잃었다, 이거. 소나이퍼 감을 잃어버리는데. 아, 이쪽은 안 가나요? 아, 이쪽 가야 되는데. 너무 왼쪽인데, 이거. 아, 이럴 수가.
이번엔 총알이 안 나갔다.
총 안 나왔다고? 왜? 수저 아니야?
방금 팅팅 소리가 안 났어요.
아, 맞다. 내가 아까 전에 뽑은 구찌 지갑에 천 원 있지? 구찌 지갑. 이거 형이 뽑은 거야. 시리지? 이거 돈 있어.
만 사천인가 만 오천을 뽑은 지갑이야.
음. 자, 갑니다. 야, 지금 앞에 이게 다 뽑기 있을 게 간지 아닙니까? 됐다.
오.
이번에 왔다. 이제 높이 맞추면 나온다, 이거. 갑니다. 아, 안 돼! 크게 왜 맞노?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아, 맨처럼 안 남았어, 이제. 멍멍이. 자, 이, 이천 원에 뽑겠습니다.
아영아, 안녕.
정확한 위치.
잔대님께서
자, 위치 정확하고요. 자, 군, 군대의 사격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, 와.
왔다! 왔다! 어?
총알 안 나가.
안 나왔어? 야, 총알 없지, 저거?
총알 다 떨어진 것 같은데.
야, 이씨야, 이거 총알 없는 것 같은데? 어, 안녕하세요. 아, 총알이, 씨.
총알 있는데.
있다고?
네.
어디에?
여기.
조금밖에 없는 것 같은데.
그게 안 나갔어, 방금.
하실 거예요?
아, 천 원.
형, 현풍 할게요.
아, 뭐, 현풍을 주신다고?
아, 그냥 바로, 바로.
아, 감사합니다.
저 준다고 했으니까.
현풍. 천 원. 총알 없는 것 같던데? 총알 있어? 안 보이는데, 나는?
쬐끔쬐끔씩밖에 없어요.
아이씨, 아까 정확했는데. 이거 완벽한, 완벽한 기회였는데. 자, 이번에 나가야 됩니다.
주여.
아!
아. 총알이 없다.
아, 총알 없지?
네. 아니, 안 나왔어.
나갔다고?
나왔으면 팅팅 소리 나야지.
소리만 났잖아.
아닌데?
나갔어?
나 나왔어요.
뽑으실 거예요?
어, 또 현풍해 주려고요?
어. 그럼 이 마지막?
마지막. 내가 봤을 때 이제, 이제 안 나가면 총알 없는 것 같아. 아니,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쏘지요, 이 사장님. 한마디 해보자. 아니, 저 옆에 오 학년이 총알 나갔댔어. 나갔지?
네.
보라. 한번 더 이제 자세히 해보자.
왔다.
안 왔다. 안 나가. 안 나간 거.
없잖아, 씨.
안 나갔다.
없지?
여기 총알 안에 있어.
이거 돈 받아, 이거. 씨.
총알이 그 있어 뭐해? 이게 안 이게 있어 나가야 되는데.
돈 받아.
아니 지금 총알이 안 보여 옆에. 어, 없어. 내가 봤을 때 없어.
아까 나왔는데.
너 이때 했잖아. 아까 총알 들어있었다며.
얘가 있대는데?
사장님, 사장님.
여기 아, 아니 여기 아까 들어갔는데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. 아까 누가 나왔어요.
딴 거 뽑으실 거예요?
에?
딴 거 뽑으실 거예요?
요거는 총알이 없어. 심하이. 으아, 네 개. 오라기. 헬기. 아, 아. 딴 데 또, 딴 데로 가야 되기 때문에 담아가야지.
아, 안, 안 하실 거예요?
여기에요? 아까 했습니다, 이게. 네. 아, 현봉도 주실라고? 아니, 그럼, 그러면 아까, 아, 잠시만. 이게 좀.